안녕하세요 지니님들. 오늘 제가 먹을 음식은 드디어 갖고 왔습니다. 도로시님의 하뚜핫뚜 떡볶이 도로시 매운맛 갖고 왔고요. 이거랑 로시 한국당면 같이 갖고 왔습니다. 저번에 한번 먹었는데 음, 솔직히 별로 맵지도 않고 맛도 막 그냥 그랬거든요. 근데 얘는 좀 기대가 됩니다. 한번 끓여볼게요. 하뚜핫뚜 도로시 맛 소스 이렇게 돼 있네요. 하뚜핫뚜 소스를 한번 먹어볼게요. 그냥 살짝. 음, 오, 맛있는데요? 음, 어, 맵다. 음, 어, 막 캡사이신 그런 맛은 안 나요. 진짜 맛있다. 어, 근데 소스 되게 맛있다. 소스 진짜 맛있어요. 음, 기대가 되는데요. 로시 한국당면이 뭐냐면 도로시님께서 만든 한국당면입니다. 중국당면 같은 그런 한국당면? 근데 중국당면은 열 시간 정도를 불려야 되는데 얘는 안 불려도 된대요. 굉장히 간편한 그런 거예요. 근데 이거 한번 끓여올게요. 좀, 어, 많다, 양도. 살짝 끓으니까 막 기침이 날라고 하고 코가 간질간질해요. 대파를 꼭 넣어달라고 돼 있어요. 저번에는 못 넣었는데 오늘은 있으니까 넣을게요. 확실히 대파 넣으면 더 맛있긴 하더라. 비주얼을 보여드리면 오, 아주 아주 잘 끓고 있습니다. 떡 한 개만 먹어볼게요. 음, 음, 맛있다. 익었어요. 정말 잘 익었고 떡이 진짜 말랑말랑하고 지금 조금 졸이면 더 맛있을 것 같아요. 이제 딱 배겨가지고 이 상태로 좀 졸이겠습니다. 어, 그리고 지금 한 입 먹었는데 지금 계속 혀가 알싸해요. 오, 당면사리를 추가하겠습니다. 다는 안 넣을게요. 되게 생긴 거는 중국 당면이랑 똑같이 생겼어요. 들어오신 여러분 너무 감사드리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그러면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음, 확실히 파 넣으니까 더 맛있다. 파가 같이 씹히면서 너무 뜨거워요. 아, 이거 좀 식혀 먹어야겠어. 너무 뜨겁고, 음, 맵기는 맵습니다. 많이 매워요. 오, 진짜 매운데? 도로시님, 제가 떡볶이, 하뚜하뚜 떡볶이 아주 매운맛 먹었을 때는 그냥 매운맛이 진짜 하나도 안 났던 것 같거든요? 근데 얘는 차원이 다른, 다른 것 같아요. 맛은 맛있어요. 음, 저한테는 맛있는 것 같아요. 근데 매운 거 못 드시는 분들은 진짜 못 먹을 것 같아요. 네, 밀떡입니다. 어, 진짜 매운데? 땀나요. 조금 식혀 먹을게요. 저 솔직히 별로 안 매울 줄 알았거든요? 근데 맵네요. 지금 입술이 좀 따끔따끔. 오. 물을 갖고 와야 될 것 같아요. 너무 뜨거워.
좀 덜어놓겠습니다. 좀 식혀야 될 것 같아요. 웬만하면 안 식히는데 식혀야 돼. 맛은 어때요? 맛있게 매운 거요? 네, 맛있게 매워요. 근데 맛있게 많이 매워요. 많이 맵네. 치즈 두 장 올렸어요. 매워서 올린 겁니다. 매워서. 뜨거우니까 그냥 여기서 녹을 것 같아요. 디진다보다는 안 매워요. 음. 근데 치즈 넣으니까 더 확실히 맛있어진 것 같아. 음, 확실히 치즈를 넣으니까 덜 매워요. 네, 엽떡 제일 매운맛보다 매워요. 훨씬 음, 매운 것 같아요. 근데 먹다 보니까 막 맛있게 매운맛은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처음에 소스만 먹었을 때는 진짜 맛있, 맛있었거든요. 아, 왜지?
와, 근데 치즈 넣어도 맵네. 치즈 넣어도 매워요. 맛있게 매워요? 아니면 그냥 미치게 맵기만 해요? 음... 지금은 미치게 맵기만 한 것 같아요. 아까는 그 맛있었거든요. 근데 좀 배가 차서 그런가? 근데 되게 매운 거 먹고 싶을 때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 진짜 먹, 막 매운 거 먹고 싶을 때 막 그럴 때 있잖아요. 근데 다른 거는 솔직히 별로 안 매우니까 어, 이거 그럴 때 먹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 맛있어요. 생각보다 맛있어요. 생각보다 맛있고 생각보다 매워요. 어, 그렇게 막 인위적이진 않아요. 막 캡사이신 맛이 나고 막 이러진 않아요. 음. 저 근데 당면 안 넣었으면 다 먹은 거예요. 당면 빼고 다 먹었어요, 저. 아, 좀 치즈를 넣어서 먹긴 했지만. 어, 또 속, 속도 좀 쓰릴라 그러는데? 음. 음. 음, 이제 그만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제 그만 먹을게요. <clears throat> 속이 좀 쓰릴라 해요. 여기에 밥을 비비면 좀 맛있을 것 같긴 한데. 오늘 이렇게 도로시님의 하뚜핫뚜 떡볶이 도로시 매운맛 먹어봤는데요. 어, 진짜 맵네요. 생각보다 진짜 맵고 맛은 있는 편이었어요. 네, 너무 매웠습니다. 음, 그럼, <laughs> 그러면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너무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